열왕기상 18장에 보면 바알과 하나님, 아세라와 하나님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않고 그저 제 편리한 대로 어정쩡한 생활을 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선지자 엘리야는 결단을 촉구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신앙은 유행이 아니에요. 신앙은 결단이에요. 자기의 욕망 성취가 인생의 꿈이었던 사람이 자기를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그러게 때때로 하나님은 그런 결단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왕국 유다의 통치자였죠. 이미 그때에는 북왕국 10지파로 구성된 이스라엘 왕국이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멸망당한 이후였습니다. 반면에 남왕국 유다는 잇따른 악한 통치자들, 우상숭배를 극렬히 했던 통치자들로 인해서 나라의 꼴이 아주 말이 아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왕위에 오른 이후에 이를 몹시 아파합니다. 그러하여 때가 이르자 대대적인 종교개혁, 영적 청결 사업을 거국적으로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 성전 청결 작업과 유월절 의식 회복이었습니다. 그것도 자기들 남쪽 왕국 두 지파만 지킬 것이 아니라 이미 망해버린, 그러나 흩어져 연약하게 살아가고 있는 북쪽의 10지파 남은 자들도 함께 참여할 유월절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처럼 하나님께 돌아서서 제사를 드린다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규례를 어겼어. 이 위기에 지도자 히스기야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짧은 기도를 간절히 하나님께 드립니다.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결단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선 사람 말이요. 어제까지 세상에서 살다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서서 나온 사람 말이요. 그 사람, 그 결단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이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여러분, 결단하고 돌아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있습니다.
미적미적하는 사람에게는 모르겠지만 결단하고 이제부터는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하고 돌아서는 사람에게는 설령 부족한 게 있다 할지라도, 비록 죄가 있다 할지라도 그를 향해서는 저주와 책망이 아니라 긍휼과 은총이 풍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결단입니다. 세상에서 돌아서십시오. 진실된 성도의 삶으로 돌아서십시오. Turning back to Jesus Christ. 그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가 있습니다.